아, 요, Who goes there. 이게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을수록 점프력이 높아지는 게임인 것 같아요. 불행하게도 나는 vegetarian이다. 파인애플 over there. 주시 해석 좀요. <laughs> 뭐라는지 해석 좀 해줘. 해줘요. 해석 좀 해줘봐. 뭔 말인지 모르겠다. 자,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려면은 요런 식으로 봤냐? 요런 식으로. 이거 조절이 은근히 어렵네요. 스페이스를 어느 정도 누르느냐에 따라서 가는 거라 적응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좋아. 이제 적응하고 있어. 이게 위에 천장에 닿으면 안 되는 구조네요. 원래 몰랐으니까 괜찮아요. 이제 잘할 수 있어요. <laughs> 여기나 넘어갈 수 있을까? <laughs> 자, 여기서 조금만 모으고 가야 돼. 많이 모으면 못 가. 자, 봤죠? 여기서가 중요한 거야. 여기가 중요해. 봤냐? 봤냐? 여기서 대점프 간다. <laughs> 아, 일부러 내려온 거예요. 밑에 파인애플 먹고 오려고 제가 큰 그림을 그렸다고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바나나. 아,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때문에 살아났어. 이게 정상 맞죠? 이걸 원래 처음 하는 게임인데, 점프킹이라던가 그 원조 게임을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처음 하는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 맞지? 맞다고 해주세요, 빨리. 좋아! 아!
아! 아, 이게 이런 맛에 하는 게임이구나. 아, 어떤 이런 스타일? 알았습니다. 아, 파인애플 먹으러 온 거예요? 파인애플 먹으려고. 기다려봐요. 지금 잘하고 있는데 삭제하라고 하면 어떡해. 이거 봐. 적응했잖아. 어! <laughs> 이 파인애플 때문에 살아났는데. 아, 이 바보, 이씨. 여기 껌이지. 금방 지나가지, 여기. 껌이지. 금방 지나가지, 여기. 이게 파인애플이 달아. 여름 파인애플이 달단다? 하나만 더 먹을게. 지금 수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수분 섭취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아이, 맛있어. 자, 여기서 조절. 자, 여기서 조절. 여기서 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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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분노 조절. <laughs> 점프를 할 때 혼을 담아야 한다고 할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 좀 적응했다. 봤냐? <laughs> 이게 이런 게임류를 플레이를 하다 보면 비슷한 구간에서 똑같이 떨어지는 그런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조심을 해야 돼. 한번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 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렇게 넘어가는 데는 잘 넘어가잖아. 이거 봐요. 맞죠? 여기가 좀 제가 자주 넘어지는 데니까 집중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주의, 여기서 아무것도 아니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자주 패턴을 보였단 말이죠. 이렇게 힘 조절을 좀 해야 돼요. 이런 부분에서는. 자, 어때? 나의 플레이가. 잘했죠? 아, 여기서 바나나 없애면 안 되는데? 잘하지? 이제 좀 적응했잖아. 여기서 한번 또 실패해버렸어. 여기 은근히 어려운데요. 이거 봐, 이거 봐. 여기가 어려워요, 여기가. 아무 일도 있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이게 약간 저거야. 여기 이 게임에 숨은 함정이 있어요. 일단 점프를 뛰려면 뛰기 전에 방향키를 조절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방향키를 같이 누르거나 방향키를 먼저 누르고 스페이스를 눌러야 돼. 그래서 스페이스 누르는 타이밍을 흐리는 거야. 게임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뇌 신경에 집중하지 말고 스페이스에 집중을 해야 돼요. 무조건 스페이스를 누르는 시간에 따라 점프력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점프 누르고 방향키는 안 돼요. 아, 되네? 하던 대로 할게요. <laughs> 왜 괜히 알려줘가지고, 어? 점프 누르고 방향키 하는 거 왜 알려줘가지고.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이쯤 되면 지쳐서 시청자분들이 하나둘씩 떨어져 나갈 때가 될 것 같은데 끈질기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인간 승리에 대해서. 오오오오! 복구했다! 아! 아, 별것도 아닌 게 진짜 내 승부욕을 자극하네. 내가 얼마나 점프를 잘하는데. 마의 구간, 마의 구간. 여기서 대가리 받고 떨어지면 안 돼. <laughs> 아, 왜 큰일 날 뻔했다. 아, 큰일 났다! 여기가 더 안전하네. 여기가 더 안전했네. 괜히 오른쪽으로 힘들게 갔네, 여태까지. 이게 이런 식으로 하나씩 얻어가는 거죠. 인생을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올라간다 라고 오오오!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지금부터 시작이야, 게임은. 자, 파인애플 먹은 상태로 검은 단계까지 왔습니다. 오! 최고 기록 왔습니다. 아! <laughs> 오늘 점프킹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생각나면 다시 돌아온다.